안녕하세요. 부산 SMP 넘버원 도트락 부산점 대표 하은 원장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시다면 두피 문신을 받으려고 알아보고 계실 텐데요. 두피 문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이것저것 검색을 해보면 자극적이고 잘못된 정보들이 넘쳐납니다. 어떤 곳에서는 시간이 지나면 색소가 퍼져버리니 절대 받으면 안 된다, 나중에 모발 이식을 받게 되면 지장이 있으니 절대 받지 말아라 등등 탈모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드라마틱한 효과를 줄 수 있는 방법인 두피 문신이 어쩌다 이런 소리를 듣게 됐는지 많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탈모가 있는 두피에 두피 문신을 받는다는 것이 적잖이 큰 부담이 될 텐데요. 그렇기에 업체 선정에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잘못된 작업은 다시 처음으로 돌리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과연 어디서 받아야 할지 고민이시라면 몇 가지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피 문신을 하기 전 정확한 정보를 드리고자 꼭 알아야 할 사항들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 집중하세요. 첫 번째, 작업 사진입니다. 업체마다 각종 인증서, 수상 경력, 민간협회 회원증 등을 내세워 광고하지만 중요한 기준은 아닙니다. 현재 두피 문신은 공식적인 자격 요건이 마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는 작업한 포트폴리오를 자세히 보고 얼마나 자연스럽게 시술이 됐는지 또 얼마나 많은 작업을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실제로 아주 적은 작업 케이스를 가지고도 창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무리 전문가인 척 홍보를 해도 높은 수준의 두피 문신을 받기는 어렵습니다. 또한 작업 사진을 잘 보면 교묘하게 가르마를 바꾼다든지 작업한 부분을 머리카락으로 가린다든지 포토샵을 한 흔적이 보인다든지 그런 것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작업 사진을 꼼꼼하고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 말한 곳들은 아무리 작업량이 많아 보여도 좋은 작업을 받기는 어렵겠죠. 두 번째는 비용입니다. 고려해야 할 요소 중 가장 부담되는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두피 문신은 아직 대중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평균적인 비용이 알려져 있지 않고 때문에 몇 군데 업체에 문의를 해보면 가격 또한 천차만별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 곳들 중에 너무 저렴한 가격을 제시한다면 한 번 더 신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한 명의 손님의 급급한 초보 작업자일 확률이 높고 내세울 것이 가격 말곤 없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반대로 가격이 비싸다고 무조건 잘하는 곳이라는 것도 무리가 있겠죠? 보통은 작업할 면적을 기준으로 두피 문신 비용을 정하는 것이 보통이니 현재 상태의 사진을 통해 문의를 하거나 직접 방문해서 몇 군데 상담을 받아보면 평균적인 금액이 정해질 것입니다. 세 번째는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 중 하나인 통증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통증은 크지 않습니다. 아파서 못 받겠다는 분은 없으니까요. 미세한 바늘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따끔거릴 수는 있지만 약간 얼얼한 정도의 느낌입니다. 충분히 참을 만한 수준이며 통증 또한 작업자의 숙련도에 따라 조금 차이가 납니다. 또한 정수리나 뒤통수 쪽은 두피가 비교적 두껍기 때문에 헤어라인이나 이마 쪽보다 통증이 덜하고 작업 받으면서 유튜브를 보시거나 주무시는 고객님들도 계십니다. 그래도 두피 문신을 받을까 말까 고민이시라면 인터넷에 두피 문신을 검색해 보세요. 좋다는 글은 모두 업체에서 작성한 홍보글 같아 보이고 안 좋다는 글만 눈에 콕콕 박힐 텐데 어쩌면 지금 안 좋다는 글만 찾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간에도 많은 분들이 두피 문신을 받고 있는데요. 만족하신 분들은 절대 인터넷에 좋으니 꼭 받으세요 라고 글을 남기지 않습니다. 두피 문신 받은 지 남들이 몰랐으면 좋겠는데 홍보글로 오인받기 딱 좋은 글을 굳이 뭐하러 쓸까요? 이렇게 인터넷을 뒤지며 고민할 시간에 한 군데 업체를 더 방문해 보세요. 도트락 SMP뿐만 아니라 이미 여러 잘하는 업체에서 많은 분들이 작업을 받고 있고 탈모의 스트레스로부터 해방되고 계십니다. 혼자서 고민만 하기엔 탈모 스트레스가 너무 무거울 겁니다. 고민 걱정을 내려놓으시고 직접 상담을 받아보세요. 오늘은 두피 문신에 대한 궁금증을 말씀드렸는데요. 두피 문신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 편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